모방 이러시고. 아, 이게 조금 낫나? 이거 좀 높일까? 칠판은 이 정도 높이면 됐죠. 예. 물방 이러시고, 예. 먹방! 아, 공이는 소소해님이 정답을 맞춰주시네요. 예. 우리 어떤 팀에 들어가시겠습니까? 레드팀과 블루팀에 들어가실 수가 있고요. 잠시만요. 예. 요거 안 적어놨네. 예. 예, 먹방이에요. 먹방. 예, 맞습니다. 먹방. 예, 정답 맞추셨고요. 자, 레드, 아, 공이는 소소님이 레드팀으로, 예. 잠시만요, 예. 자, 콩이, 콩이로다가 갈게요. 콩이, 예. 어, 콩, 콩, 콩이는, 아, 콩, 콩이는 레, 레드야, 예. 자, 콩이님, 그렇다면은 공격을 하시겠습니까? 방어를 하시겠습니까? 예. 자, 레드 콩콩 이런 식으로, 예. 자, 공격을 먼저 하시겠어요? 아니면 방어를 먼저 하시겠어요? 예. 자, 공격이요. 아, 그럼 레드가 오늘은 공격. 예, 레드. 레, 어, 레불. 예, 레불. 어, 좀 느낌은 이상하지만. 자, 그러면 어떤 타격이 될지, 콩이님의 타격. 방어를 하시는 분들은 이제 아웃 카운트가 올라가요. 야구 좀 아시나요, 콩이님? 콩이님 야구 좀 아시나요? 신짜오 이 새끼 또 도망갔구만, 이거. 아, 싸가지 없는 새끼. 어? 싸갈머리 더럽게 없는 개새끼. 자, 자, 아니요. 아, 야구는 모르시고 괜찮아요. 제가, 제가 알아서 다 해드리고요. 설명도 조금 해주십니다. 예. 아니, 설명 조금 합니다. <laughs> 예. 해주시는 건 아니고. 예. 자, 일 루 탄가요? 일 루 탄가, 이 루 탄가. 우리 그, 일 루 다, 아, 노브레이크, 아우, 노브레이크, 아우, 아우, 어서오세요. 아, 반갑고요. 간단한 설명 갈 것입니다. 예. 자, 일단은, 어, 돌렸잖아요. 돌려서 일 루타가 나올 경우에 일 루로 갑니다. 이게 밀어내기 점수인데, 잠시만요. 일단은 일 루 체크를 할게요. 들어오신 분들 반갑고요. 자, 그러니까 뭐 홈런이 이제 블루팀에서 봬요. <laughs> 이러고, 예. 반갑습니다. 아우, 어서 오시고요. 반갑습니다. 예. 자, 이게 이제 여기가 쌓이면서 이제 여기 있는 사람이 이쪽으로 들어오는 건데, 그게 들어올 때마다 점수가 나는 거예요, 콩이님. 네, 대충 설명을 드린다면은, 여기 이제 베이스에 사람이 나가는데, 여기 나간 사람이 이쪽으로 들어오면은 한 명당 일 점으로다가 측정이 되는 거예요. 그 점수는 이제 팀점이 되고, 어, 자기가 낸 점수는 이제 자기가 가져가게 됩니다. 예. 반가워요. 이러고요. 자, 아우, 물고기 자리면 어서 오시고 추천 감사해요. 저 잠깐, 어, 나갔다 와야 돼. 어, 안 되는데. 어, 어, 왜, 왜, 어, 어디 가시게. 안 되는데. 일단 퀴즈는 진행하겠습니다. 예. 자, 퀴즈는 일단 진행을 하면서 저희들은, 네. 아, 호출, 예, 다녀오세요. 예. 안 들어오실 것 같아, 근데. 어, 어머니가 안 놔주실 것 같아. <laughs> 다녀오세요. 예. 야.
자, 요것은 무엇일까요? 루비님, 아, 루비당님 어서오시고. 아, 그거 아니에요. 성드립 아닙니다. <laughs> 성드립 아니고요. 식사 아니고요. 소설 노브레 바로 노브 아 노브님 블루팀으로 들어가셔야겠어요. 아, 예. 어, 노브님, 아, 이게 블루팀 맞춘 사람이 없어가지고, 예, 블루팀으로 잠깐 모실게요. 예. 이렇게 되면 아웃 카운트가 올라가게 됩니다. 노브님의 정답으로 인해서 아웃 카운트가 올라가게 되고요. 예. 다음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바로 너야. 자, 다음 문제 가고요. 자, 이거 아이유 노래인가 잘 모르겠어요. <laughs> 어, 이게 응원가로 저는 이제 들어가가지고 송광민이란 야구선수의 요 힌트를 드린다면은 여기 팝콘티비 계급에도 있는 거고요. 계급에도 있는 거고 여자들이 좋아하고 남자도 뭐 싫어하진 않죠. <laughs> 예, 다이아! 모래님이 어떤 팀에 들어가시겠어요? 모래님, 모래, 모래. 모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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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래. 어느 팀에 들어가시겠습니까? 블루 가야죠. 아, 모래 요정님이. 자, 자, 들어오시면서 아웃 카운트 투아웃이 됩니다. 예, 투아웃이 되고요. 자, 얼른 승점 내고. <laughs> 예. 자, 다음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팽팽한 승부를 펼쳐야죠. 아이, 그럼요. 예. 자, 이것도 이제 곧 있으면 바꿀 거예요. 펜 사왔기 때문에. 아, 노부님이 열 콘을! 아우, 열 콘을! 잠시만요. <laughs> 광고할 때 할까요? 광고할 때 볼, 광고할 때 할까요? 지금 할까요? 예. 자, 광고, 어, 광, 광고할 때? 예, 광고할 때? 예. 자, 뭐, 아, 광고 때, 아, 감사드리고, 노부님 감사드려요. 예. 아, 오늘도 광고할 타이밍을 주시네요. 피자 아니고요. 피자 아니에요. 피자 파전 아니고요. 피자, 피자 아니에요. 예, 미안해요. 예. 요거 이제 저희들이 좋아하는 거 이렇게. 아, 어, 철수야. 나는 네가, 아, 어, 좋아. 어, 편지해. 아, 모래님이, 아, 이렇게 되면 쓰리아웃이 되면서 이닝 종료가 됩니다. <laughs> 근데 다 티 나갔어. <laughs> 야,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어? 아.
자, 일단은 뭐, 예. 하이라이트 일단 광고 가죠. 뭐, 광고 일단은. 여기 영 점 되고요. 영 점, 예. 영 점이에요. 영 점, 네. 잠시 광고 보고 가시죠. 예. 아, 지금 세 분이시지만 시청해주시는 세 분께 감사드립니다. 바비, 아우, 뽀보, 빠보, 아니고, 예. 자, 요것은 보이그룹입니다. I'm so sorry but I love you 가 거짓말. 네가 몰랐어 이제야 알았어. 네가 아 레전드님이. <laughs> 아 잠깐만 잠깐만. 아 나오는 사이에 퀴즈를 한 거야? <laughs> 아니 잠깐만 잠깐만. 레전드님이 나타나시고요. 예. 자, 레전드님 어떤 팀에 들어가시겠습니까? 예, 일 대일 상황이고요. 아, 이 대이 상황이고요. 어, 인원수가, 예. 자, 레드팀 어느 팀으로 들어가실지요, 레전드님은? 야, 레드로다가, 예, 레전드님이, 예. 자, 이제 지고 있는 팀을 도와주시는, 어, 레전드님이시고요. 자, 이제, 아, 타격 기회가, 타격 기회가, 예. 자, 타격 기회가 생기네요, 예. 자, 타격 기회가, 예. 왜 휴 이러시지? 자, 레전드님은 과연 타점을 올리실 수 있을지. 오늘 오랜만에 챔피언 될 수 있는 절호의 찬스예요. 홈런이라면 삼 타점. 더할 나위 없이 좋을 수 있겠죠. 팀도 역전할 수 있겠고. 뭔가요? 설마! 스리런! 아, 레전드님이, 야, 해결사 본능을 보여줍니다. 사 번 타자, 레전드님이. 자, 삼 점을 쓸어 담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삼 대 일로다가, 예, 앞서가게 되고요. 하필이면 투아웃에 홈런이 터지는, 야, 이게 블루팀으로서는 야마가 조금 돌 수도 있겠는데요. 예. 나갔다 들어왔는데, 이러고 스타님 이러시고요. 자, 강력한 타격을 보여줬고요. 자, 요것은 무엇일까요? 컴퓨터로 오세요. 토끼 통계 타격! 아, 레전드님이 이번 주 안에 노트북 사야겠네요. 어우! 노부님! <laughs> 예. 아우, 제 방송을 위해서 노트북까지 <laughs> 구매하셔서 시청을 하시는, 아, 감사드리고요. 예. 자, 일단은 레전드님이 맞추셨고요. 레전드님의 두 번째 타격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탱구 이리시고요. 자, 어, 생각지 못했는데, 탱구. 자, 이기는 맛을 보여줘야죠, 이리시고요. 자, 레전드님 두 번째 타석은 어떻게 될지, 예. 다음에 다시 와볼게요. 이러고요. 네, 안녕히 가시고요. 이 루 타치입니다. 야, 돌아온 사 번 타자예요. 예. 그동안 이제 그 많은 후배들 양성을 위해서 잠시 피신을 해 있다가 다시 돌아온 사 번 타자인데요.
자, 이제 어떻게 될지, 예. 이러시고요. 반가, 반가, 이러시고요. 자, 북이, 불그, 아니고요. 이것은 그, 뭐야. 아, 막 술 마시면서, 술 마시면서. 아, 인생 뭐 있어, 씨발, 어. 이, 이 방송인이디스 인생 이렇게 끝나는 거 아니야, 어. 그 한 방이야, 인생은. 어? 한 방, 어. 얼마야, 이거? 천 원이지, 그래, 어. 한 방이야, 요거, 요거. 로또가 아니라 로또긴 로또인데, 똑같은 의미인데, 로또하고 똑같, 복권! 아, 모래님이 맞추시면서, 예. <laughs> 타점은 제가 가져갈게요. 약간 그런 모습, 네. 자, 어떻게 될지, 예. 자, 모래님의 타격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모래님은 어떻게 될지. 병사! 모래님, 아, 잉어님이 나갔는데, 잉어님이 나갔는데, 잉어님까지 죽이면서 같이 죽게 됩니다. 예. 자, 쓰리아웃으로, 예. 자, 삼 대 일, 어, 그대로 이루어지게 됐고요. 예. 점수는 뭐 변함이 없습니다. 예. 자, 자, 포켓걸 잉어님이 Kiss Me. 아요, 이현진님이 부른 적이 있었던데. 자, 잉어님이 맞추시면서 이번에 다시 한번 타격 기회입니다. 어떻게 될지. 자, 진심 적다 아니에요? 레전드님이에요? 아, 레전드님이, 아, 레전드님이 맞췄네. 죄송해요, 죄송해요. 왜 제가 헷갈렸냐면은, 챗이 두 개가 같이 올라오거나 세 개가 같이 올라오면은 위에 글이 잘립니다. 예, 미안해요. 레전드님이 맞추시면서 이닝 종료가 되네요. 아, 안타까운 상황이고요. 예. 자, 오 대 일로, 예, 초반 점수 그대로 갔고요. 예. 자, 오 대 일. 자, 레드팀이, 아, 사 대 삼. 실질적으로는 이 대 사의 대결이었지만 승리를 가져가게 됩니다. 핸디캡 매치. 예. 자, 디펜딩을 잘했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디펜딩. 아니, 디펜딩이 아니라, 뭐죠? 예, 그 방어, 방어를 잘해, 디펜스, 디펜스를 잘한 것 같아요. 예. 자, 이제 요것도 한번 적어봐야죠, 저희가. 예, 디펜스. 예. 자, 잠시. 자, 오늘 블루팀이 우승하면서 이제, 아니다, 레드팀이 우승하면서, 예. 빰빠밤, 빰빰, 어우! 오늘은, 오늘은, 오늘은 지워야겠네요. 이름 사수 실패. 이러시고요. 자. 자, 엠브이피 말다디님도 지우고요. 말다디, 다디, 다디. 말다디님, 네. 자, 말다디님도 지우면서, 예. 자, 여기서 이제 모르는 사람, 저 뭐지? 우리 그 킁이, 킁이님, 킁이님.
자, 레드. 자, 그리고 모르는. 자, 모르는 님이, 예, 이름 수상을 하게 되고요. 레전드 님이 오랜만에 이름을 올리시게 됩니다. 예, 레전드님 공동 일 위입니다. 이제 아, 잉어님하고 공동 일 위, 공동 일 위 팔 회 우승을 하게 되고요. 예. 자, 두 분의 사이좋은, 어, 일 위 경쟁, 아, 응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서 요거 칠판도, 저희가 칠판도, 예. 칠판도 멋있게, 아, 축하드려요. 예, 축하드리고요. 예. 자, 쭈야 누나님 어서오시고요. 반갑습니다. 야구는 끝났고요. 이제 엔딩컷 가기 전에 이제 미션을 하게 될 것 같은데요. 레전드님, 레전드님 미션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룰렛을 아름답게 돌리시겠습니까? 예. 어, 미션, 아니, 아니, 그, 레전드님, 아. <laughs> 예. 자, 룰렛 기회도 있지만, 자, 잠깐만요, 잠깐만요. 모르는 사람님 칠 번 고르면 레전드님이 콘 싸야 돼요. 백 개 나한테 줘야 돼. 어. <laughs> 예. 자, 지금 만약에 칠 번 고르면은 레전드님이 백 콘을 방송인 이디스에게 기부를 해야 됩니다. 예. 육 번 갑시다. 이러고 룰렛 돌릴까요? 그러면 레전드님 룰렛 돌릴까요? 예. 자, 룰렛을 원하신다면 룰렛을 돌려드리겠습니다. 룰렛을 고르시네요. 예. 야, 양심 있으시네요. 예. 정말 아름다운 분이에요. 예. 자, 백콘 걸리면 웃자려고. <laughs> 예. 자, 왜 사 번이 두 개예요? 사 번이요? 사 번 두 개 아닌데요? 예. 자, 사 번 두 개 아니에요. 갑사대기, 갑사대기 네 대, 갑사대기 네 대. 예. 자, 갑사대기 네 대를 표시한 거예요. 사를. 칠 번! 빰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빰빰빰. 어, 레전드님. 일단은 우리가 없으면은, 없으면은 또 이제 저희가 받을 수는 없은, 없는 거니까, 있는지 없는지 일단은 양심 테스트. 예. 우리 그 레전드님, 공손히 여쭤보겠습니다. 레전드님. 그 레전드님, 저희가 그 공손히 여쭤보겠습니다. 혹시 그 백콘, 아, 없으시고, 백콘, 네. 무, 무콘이시죠? 레전드님, 무콘. 네. 무콘이시죠? 레전드님. 네. 그거 한번, 아, 무콘이시고, 예. 아, 그렇다면 저희가 또 이거 수금은, 아, 다음번에 충전하시면 그때 한번 받고, 받기로 하고요. 자, 룰렛을 한 번 더 <laughs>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자, 외상, 아이, 그럼요, <laughs> 그럼요, 예. 자, 노부님의 아이디어로 했고, 이제, 지, 실제로 백콘이 있으신 분들은 싸주시니까, 예, 그분들에게 받고, 예. 레전드님은 다음번에 충전하실 때, 예.
자, 아, 그렇죠. 또 걸리면은 이백 호는. <laughs> 네. 아, 사 번, 사 번이죠. 이거 사 번이죠. 사 번. 네, 사 번. 네, 사 번이에요. 자, 사 번 뭐지? 이거 불안한데, 갑사대기. 아, 잉어님이 아까 왜 사 번이 두 개냐고 했는데, 네 대를 표시한 거예요. 뒤에 사를 적은 거는 네 대. 예. 이제, 아, 잉어, 죄송합니다. 초록매실, 초록매실. 네. 아니, 그러니까 초록매실인지는 알았는데, 이름을 잘못 얘기한 거예요. 미안합니다. <laughs> 예, 미안해요. 예. 자, 갑사대기 네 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청하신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예. 아우이씨. 아우. 자, 네 대 갔고요. 예. 노인정은 뭐야? 노인정은 뭐예요? 그게 뭐예요? 잉어님 그게 뭐예요? 그거 뭐야 그거? <laughs> 예. 자, 시청하시느라 수고하셨고요. 낮방송은 세 시 하고요. 밤방송은 아홉 시 합니다. 유튜브도 구독 신청 부탁드리고요. 자, 코미션 참여하실 분들 이제 마지막으로 엔딩하기 전에 쏴주시면은 인정이 되면 해드리도록 하고요. 예. 자, 유튜브도 구독 신청 부탁드리면서 다 같이 의리를 외치며 엔딩을 할까요? 아르, 아르, 시청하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내일 봬요. 고마워요. 예.